안녕하세요. 강남역 1번 출구 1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제가 최근에 뉴스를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나 나눠봤으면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제 얼굴을 줄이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정도 줄이겠습니다. 자, 어떤 얘기냐. 수서 광주 전철 예타 통과했다. 2029년까지 광주에서 수서역까지 12분이면 주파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광주 수서 전철 예타 통과 2029년 광주서 12분이면 수서를 주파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이거 쭉 내용을 읽어보면요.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 이런 말이죠. 예타 통과했으면 그 다음 어떤 절차가 남아있나요? 기본 설계도 해야 되고 기본계획 수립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실시계획이나 아직 계획은 아직 한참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착공까지 본다면 아직 한참 남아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 그걸 거론하는 것 자체가 아직 의미 없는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택 투자를 한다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수서에서 광주까지 가는데 요까지 요 전철이 중간에 어디 선다 이런 게 없죠. 지금 당연하죠. 기본계획 때 그런 것이 수립될 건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아직까지 착공하려면 아직 6, 7년 정도 남은 거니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는 내용이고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대강의 예비 타당성은 통과했다. 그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파트 투자를 한다면 아, 이거 아직 한참 남았구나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슬슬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봐두는 게 필요할 것 같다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저희 생각이라기보다는 저의 경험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동영상 칼럼을 쓰기 전에, 말씀드리기 전에 하나 말씀드릴 것이, 저는 이 전철에 대한 뉴스를 분석하는 것을 아이고 빡시다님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아이고 빡시다와 함께하는 보도자료 이야기 되어 있죠. 제가 사실 그 아이고 빡시다님을 만나기 전에도 철도 뉴스를 분석하기 위해서 많은 선생님을 만나고 그리고 많은 철도 전문가, 현직에서 그 일을 하고 있는 분, 그런 분을 통해서 절차가 어찌 되고 이게 이런 단계면 앞으로 어찌 되고 이런 거 많이 배웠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런 것들이 정리가 좀 잘 안 되었었는데 아이고 빡시다님 수업을 들으면서 정리가 되었습니다. 저 정규 강의만 3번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아이고 빡시다님의 수업을 잘 들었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제 지식이다. 그렇게 보면 좀 많이 부풀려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어찌되었건 이렇게 전철이 개통한다. 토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토지 투자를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면 선생님 수서에 땅을 살까요? 광주에 땅을 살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죠? 지금 단계에서 땅을 사는 것도 어렵죠. 지금 단계에서 땅을 산다는 것도 이게 잘한 것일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나중에 사야지는 많이 올라가지고 어렵고, 그죠? 그래서 들어가는 타이밍을 좀 잡기 어려운데 제 경험을 가지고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역은 저한테도 많은 가르침을 주었던 역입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게 제 싸이월드입니다. 제 싸이월드 이거 틀어놨는데 2009년 10월에 제가 2009년 9월이구나. 2009년 9월에 제가 요 싸이월드에 이렇게 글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광주역, 경기도 광주역 개통 예정지 해가지고 요거를 당시는 이제 뭐 캡처 프로그램이 없어가지고 전체를 캡처를 떠서 제가 이렇게 올렸네요. 캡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제가 잘 몰랐던 거겠죠. 보시면 이렇게 제가 2009년 9월 2일에서 전체 공개를 해가지고 경기도 광주시 광주역 개통 예정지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때 우리 아들이 어디 있었냐면 우리 아들이 와이프 뱃속에 있었어요. 이렇게. 이게 지금 우리 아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사진인데 2009년 8월 8일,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 4학년이 된 우리 아들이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뒤통수를 보이고 있을 때 제가 이때 답사를 가서 내용을 남겼었던 것입니다. 이때 당시는 뭐 SNS 같은 것이 발달하기 전이니까 저장할 때가 그때로서는 싸이월드였습니다. 자, 어쨌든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하고서 투자를 잘 했느냐? 잘 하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관심을 가졌는데도 2011년도에 경매 물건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경기도 광주시 역동의 농지가 91평짜리가 경매 나온 사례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보면서 왜 못했느냐? 이걸 처음 경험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그 당시에 토지이용 계획 확인서를 보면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이 물건이 광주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안에 지금은 들어간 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땅이 그 당시로서는 이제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는 게 뭐였냐면, 자, 좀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하는 것은 그 지정하는 목적이 다 있는데, 이 경우는 광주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개발 계획을 수립하는 동안에 여기 땅 갖고 있는 개인들, 개인들아, 니들 독자적으로 개별적으로 개발하지 말고 우리 역세권 개발 사업을 수립할 때까지 좀 기다려줘, 이런 말이었습니다. 이게 그 목적으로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을 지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래 놓고 나서 얼마나 기다려야 됩니까? 네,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은 기간이 3년입니다. 3년 동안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2년에 걸쳐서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래서 원칙적으로 이야기하자면 3년 내에 개발 계획이 수립되겠구나. 지정 목적이 그렇다면 3년 내에 하겠구나. 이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럼 광주역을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여기 광주 역세권 도시개발구역이 여기가 그때 당시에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했던 곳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2011년도에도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을 했죠. 한번 볼까요? 2009년도에 김종율이가 광주 역세권 개발 사업이 어디가 될 것인지 보고 왔죠. 그리고 나서 지자체에서 여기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이 지역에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을 이렇게 하고 있었죠. 그죠? 자, 그러니까 저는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이 물건을 봤을 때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을 해서 역세권 개발 사업을 된다는 것을 사실은 알고 있었음에도 공부를 했음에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만약에 뜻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투자를 하지 못했습니다. 답사도 갔다 왔는데요. 투자를 못했어요. 아예 입찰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 내가 그걸 한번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구나, 이런 생각을 그런 아쉬움이 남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광주 수서 광주 죄송합니다. 수서 광주 전철 예타 통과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시간이 한 6년, 7년쯤 되었을 때 착공한다. 그까지 계획이 잡혀 있다. 그까지 어떤 내다보고 있다면 얘네들이 추가로 착공할 때쯤 되면 역세권 개발 사업을 또 하겠구나. 그 가능성이 크겠구나. 그러면 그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 대상지가 될 만한 땅을 미리 사놓는다. 오케이, 그게 바로 토지 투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광주의 땅을, 광주역 주변의 땅이 유망하다, 그런 뜻은 아니고요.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자, 지금부터 해가지고 여러 단계가 있죠. 그죠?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고, 그 다음에 실시계획까지 넘어가고, 뭐 그런 단계쯤 가다 보면은 보상에 임박하거나 이럴 때쯤 되면은 아마 지자체 행정계획으로서 여기 역세권 개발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뉴스가 나올 겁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제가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왜? 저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정말 열심히 조사를 했던 사람인데 그걸 경험을 해보지 않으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굳이 지금 땅을 사면 땅값이 오르냐, 오르긴 오르지만 많이 오르진 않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부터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그러다가 단계가 일정 수준을 뉴스가 이제 착공이라든지 또는 지자체에서 역세권 개발 사업을 수립해야지라는 단계로 접어들 때쯤이다. 그때쯤에 투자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경기도 광주역에 대한 역세권 개발 사업은 지금 1단계 역세권 개발 사업은 사업이 잘 되고요. 잘 되었고, 그래서 아, 우리 좀 더 하자. 지자체에서 그런 계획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경기도 광주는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 개발 사업의 범위를 크게 잡고 넓게 잡고 들어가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요만큼만 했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sky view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쪽은 이미 공장 창고 등으로 뭐 개발했는데 남쪽에는 어떻습니까? 농지죠. 지금 화면 보시면 요거 전부 비닐하우스 같은 것들이거든요. 자, 그러면 광주의 행정역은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한 번밖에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에 크게 하기가 부담스러웠는데 1단계 사업 한 것들이 잘 됐죠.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파란색으로 칠한 것을, 파란색으로 칠한 요 면적을 2단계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하겠다라고 뉴스가 나오면서 여기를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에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한 것이 제가 2011년도에 놓쳤던 이 물건처럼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을 한 것이죠. 그럼 여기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지정한 데에 있는 물건을 사면 좋을까요? 네, 사면 좋습니다. 단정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똥바가지를 써가지고 높은 금액에 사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정도만 아니라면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좋은 투자가 될 수 있는데 제가 왜 그러면 이렇게 오픈된 단톡방에 오픈된 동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혹시 제가 미리 사놓고 이야기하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가봤더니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어쨌든 얘네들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하고 나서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사업이 더 성공적으로 되고 아파트 분양이나 이런 것이 잘 되고 아파트 용지 분양이 잘 되고 한다면 추가로 하지 않겠느냐, 그죠? 그렇다면 그 다음에 그럼 2단계라면, 요게 2단계라면 3단계 역세권 개발 사업은 어디로 갈 것이냐, 수서까지 그렇게 뭐 십몇 분 만에 주파를 한다면 어디로 갈 것이냐를 여러분이 지금 지도를 보고 가늠을 해보시죠. 그리고 그걸 가늠해서 그 지역을 관심을 가지고 두고 있다가 지자체에서 행정계획으로 3단계 역세권 개발 사업을 어디로 하겠다쯤일 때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저대로 여기 어디쯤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데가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생각 차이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까지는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요 동네에 제가 뭐 사놓고 이야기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예, 제가 그 정도 양아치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수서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오면 경기도 광주에 뭐 그 광역교통, 죄송합니다. 그러면 복합환승센터 같은 것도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그게 또 연결이 돼서 부발까지 갈 것이고, 그죠? 그 부발에서부터 또 내려가는 뭐 전철이 생길 것이고, 길게 내다보면 이제 수서에서 부산의 부전역까지 전철이 연결되는 것이고, 그 부전역에도 복합환승센터 같은 것이 들어온다고 하죠. 이 부분에 복합환승센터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알고 빡시다님 황성환 선생님에게 배운 내용입니다.
자, 그래 여러분들이 부동산 뉴스를 볼 때, 이런 뉴스를 볼 때 땅을 사야 돼 말아야 돼 이런데 제가 드리는 제안은요, 관심을 가지십시오. 이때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이때부터 뉴스가 지자체에서 행정계획이 역세권 개발 사업과 관련돼 가지고 어떤 뉴스가 나온지를 관심을 가지고 보십시오. 그래야 저처럼 어리석게 대강의 관심만 갖고 있던 저는 놓쳤거든요. 여러분들은 놓치지 않고 투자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이 10개 달리면, 10개 이상이 달리면 그 다음 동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